안녕하세요, 로또 아저씨입니다. 자, 대박! 지난주에 로또 했던 거랑 그 다음에 이것도 연금복권 또 한번 맞춰봐야죠. 와, 요렇게 나왔네요. 이 뭐야? 와, 은혜님 오셨습니까? 와, 수동 진짜, 와, <laughs> 진짜 망이다, 망. 와, 수동 안 해야 되겠다. 뭐야, 7등 당첨? 요거 한 개 당첨됐네요. 네, 대박 감사합니다. 자, 얘는 뭐 내용은 잠깐 말씀드리고 갈게요. 39회차. 아, 그리고 요거 말씀도 좀 드려야 되겠네. 39회차 얘 지금 아직도 파는 곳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어디지, 강원도 어딘가에서 제가 그 복권을 좀 이겠죠. 39회차는 지금 1등은 없습니다. 아, 물론 2등 노리시면 39회차도 할만합니다. 뭐 2등도 작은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 복권 판매하시는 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촌이라서 뭐 2등도 그 노리시는 분들 많다고 그래서 판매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분들이 2등 있는 1등이 나간 걸 알면 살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어쨌든 첫 번째 당첨 올라왔습니다. 한 장 긁어보고 바로 확인합니다. 아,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게 이렇게 쉽게 나와버리네. 자, 제 거 확인합니다. 첫 번째 당첨 오늘 얼마일까요? 스무스하게 2,000원 왔어. 저는 봤죠, 방금 자동했는데 번호는 엄청 많이 맞췄는데 수동은 번호도 못 맞췄어요. 한 3개인가 맞췄더라고요. 복이 없어, 복이. 그래서 제가 복을 좀 짓고 그 덕을 좀 쌓으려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1등이 또 금액이 또 차이가 또 원체 많이 나니까요. 아, 물론 1등 못 할 것 같으면 2등도 하는 게 좋긴 한데 1등이랑 2등이랑 차이는 뭐 어마어마하다고 봐야죠. 자, 이렇게 두 번째 당첨 올라옵니다. 오늘의 에피타이저 두 번째 당첨. 그건 알고 사셔야죠. 그러니까 39회차는 일단 1등 없습니다. 1등은 없어요. 요거는 없다는 거죠. 10억은 나올 확률이 없다는 거죠. 자, 확인합니다. 캠핑카 과연 얼마? 짜라란. 2,000원 왔어. 2,000원 왔어. 자, 지금 에피타이저로 39회차 끌고 있고요. 39회차는 참고로 1등 없습니다. 방금 또 들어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얘기 드렸어요. 요거는 2등이나 3등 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coughs> 다 없어져 버려 가지고 2등이 남아 있는 건지 어쩐 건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얘 2등 남아 있나요? 잘 아시는 분들 좀 아시던데.
요번에는 또 전략을 좀 잘 짜야 되겠어요. <laughs> 58회차 지난주에 일단 그 말씀 좀 드릴게요. 58회차 제가 구하려고 전국에 제가 경북권이죠. 경북권에 좀 복권 판매점을 한 15군데 정도 확인합니다. 이자만 나오지마. 아, 이자야. 자, 2,000원 왔어. 세 번째 당첨 2,000원. 현재 요 복권은 1등은 없습니다. 1등은 다 나갔고요. 이제 요 다음 복권부터 1등에 도전하는 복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복권은 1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복권이 되겠습니다. 뭐 수요일 방송쯤에 매주 월수 제가 방송을 하잖아요. 요번 주 수요일쯤에 56회는 다 동이 날 것 같습니다. 저한테. 지금 제가 알기로 열 몇 장 남았는데 그거는 뭐 남기지 않고 그날 다 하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의 에피타이저 마지막 복권. 야, 2,000원만 걸리고 말 거요. 이건 아니잖아. 얘 원래 4,000원짜리도 엄청 많이 줬거든요. 아, 이제 힘 다 됐네 얘도. 구나. 네, 59회차 요렇게 됩니다. 현황 뭐 말씀 좀 드리고 갈게요. 스피또 1000 59회차죠. 자, 1등 5억입니다. 7매 남았어요. 2등 2천만원요. 41매 남았습니다. 드릴게요. 아, 숫자 커. 이제 얘는 돋보기가 필요 없어. 자, 요거 숫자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숫자 한번 볼게요. 숫자만 보자. 숫자만 보자. 숫자만 보자. 야, 당첨이 안 되니. 자, 요렇게 하면 미당첨입니다. 제가 한번 끌고 봐드릴게요. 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본 게임이야. 이제 좀 가자. 야, 39회는 저도 노릴만 했네. 2등 같으면 저 금액 작지 않거든요. 쟤도 사실. 아, 40회차가 제일 끌기가 힘들어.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즐기기가 제일, 어우, 야, 근데 이거. 자, 가자. 9번, 또다시 9번. 재도전. 9번. 9번. 야, 9번. 9번 어디 갔니? 뭐냐? 자, 9. 자, 일단 당첨되고 봐야죠. 어이, 뭐야, 이거. 오늘 9번에 뭐 신들렸나? 지금 9번 세 번째거든요. 가자, 9번. 그렇지. 자, 9번 왔죠? 8번 하나 밑에 거 보고 갈게요. 금액 얼만지. 아, 뭐야, 얘 금액 엄청 큰 것 같은데. 아, 얘가 2천만 원이 나와버리네. 자, 2천만 원이고요. 제 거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이설 달 거 있나? 뭐, 가자. 와, 일자야. 아. 자, 1,000원 왔어. 2.
자, 2 가자. 아, 9는 또 잘 나오네. 아, 9 안 나오고 나니까 또 9 잘 나오네. 자, 2번. 2번. 야, 이거 영상 봐주세요. 3 올라왔어. 아, 이 뭐 천자가 보여버리냐. 바로 볼게요, 제거. 2천만원 아니겠지? 아, 1,000원이구나. 자, 1,000원. 안 맞는 회차가 좀 있나요? 근데 59회차랑 40회차는 저한테 느낌 굉장히 좋았거든요. 처음에 첫 장 긁었을 때 둘 다 당첨이 돼가지고 제가 사실 몇 장 긁을 각오하고 쇼츠 영상 찍는다고 찍었는데 구나. 얘도 계산 잘 하셔야 돼요. 얘도 지금 저도 지금은 좀 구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사볼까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얘 아직 7매인가 남았더라고요. 근데 58회차가 지금 진짜 고민 많이 하셔야 되죠. 58회차는 사서 복불복 진짜. 대구도 그런 곳이 몇 군데 있거든요. 근데 또 가면 복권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제 같은 사람들 가면 아, 좀 그렇죠. 막 사고는 쉽고, 그러니까 돈이 남아나지를 못하죠. 그런 데 가면. 아, 이게 당신 오늘 뒤쪽에 뭐 한번 기대해 볼 만한가요? 와, 얘 원래 괜찮은 애인데 이렇게 안 되네. 와, 얘 진짜 20%도 못 하겠는데? 아, 20% 했고 30%도 안 될 수도 있겠다. 자, 5. 와, 경북 지역에만 촌이라 하는 촌은 다 돌아다녔는데 못 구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58회차 지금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하고 얘가 지금 생각보다 좀 빨리 떨어졌지 않나요? 제 생각보다 훨씬 빨리 떨어졌거든요. 저는 이제 지금쯤 이제 구하러 가도 충분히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없더라고요. 역시 과학입니다. 30% 딱 맞춰주네요. 자, 옆에 거 한번 긁어보고. 야, 옆에 건 이렇게 잘 나온다, 아주. 행운숫자 9번이면 얼마나 좋겠냐. 자, 5번 제 거 갑니다. 일단은 뭐가 되든 오긴 오겠죠. 1,000원 왔어. 자, 스피또 40. 스피또 2040회 현황 띄워드렸습니다. 자, 1등 10억입니다. 4매 남았고요. 2등 8매 남았습니다. 1억이고요. 3등 71매 남았습니다. 1100만원 적지 않습니다. 출고율 63%. 자, 요 다음은 바로 56회차로 건너갑니다. 숨도 안 쉬고 넘어갑니다. 자, 1번. 일자 일단 나와야 되죠. 일자. 일자. 에이, 한 14인 것 같은데, 저거. 자, 14죠.
어쨌든 이번 주까지는 제가 봤을 때 56회차에 일단은 좀 기대를 많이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56회차가 어쨌든 지금 가장 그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는 있으니까요. 야, 처음부터 미당첨이네 이거. 전략적으로 사야 됩니다. 자, 08번 08번 3번이지. 8번 공 하나 있네요. 8번인지 한번 볼까요? 8번 아니야. 공 하나 있고 8번 나와라. 와, 이게 뭐야. 와, 돈도 크네. 1100만원이었네. 아, 얘도 8번 아닌 것 같은데. 8. 자, 9번 확인합니다. 9번 가자. 와, 얘 10억 원인 것 같은데. 와, 9번 나왔으면 10억인 것 같아. 얘 뭐 당첨이 안 되냐. 오늘 뭐 다른 거 대박 칠 일 있나? 뭐 당첨 자체가 안 되네요, 오늘. 자, 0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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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이야, 이거 뭐 당첨이 안 되냐. 2번. 자, 2번. 2번 보여드릴게요. 2번 갑니다. 그렇지. 자, 앞장 한번 볼까요, 제 거? 야, 예. 야, 금액이 1억이 여기 나온다. 자, 제 거 바로 확인합니다. 가자. 2,000원 왔어. 6회차보다는 얘 긁을 때도 좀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주십시오. 다들 집중하고 계신가요? 벌써 집중할 필요는 없는데. 오, 20번 또 나왔어. 오케이, 얘 4,000원인데? 얘 20번 같은데? 26번인가? 아, 26번이었네요. 자, 20번 갑니다. 26번 가자. 아니다, 20번 가자. 28번이구나. 얘는 또 20번 가자. 20번 가자. 아, 오늘 당첨률 진짜 미비해진다 이러면. 19. 요새 여러분들은 어떤 회차를 하고 계십니까? 19. 요새 많이들 하는 회차 59회차, 40회차 하고 계신가요? 19. 얘 뭐야. 19가 없다.
아, 19 없어. 채팅창 진짜 조용하네요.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근데요. 자, 7번. 우리가 좋아하는 07번. 뭐야. 아, 당첨이야, 이거? 아, 2,000원 나왔는데. 미당첨. 아, 바로 당첨 나오네요. 자, 20% 달성. 긁으셔가지고 당첨 좀 되십시오. 저는 아직 요 지금 본방송에 들어가려면 얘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또 주력으로 잡고 있는 거는 아직 그 58회차거든요. 지금 이제 58회차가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얘 끌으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자, 41번 두 개나 있는데 41번. 이야, 40번 때 나오면 이제 조금 유력하겠죠. 두 개나 있어. 41번. 와, 42번이다. 44번. 자, 아, 얘도 41번 아닌 것 같은데. 41번. 자, 08번. 일단은 뭐 무조건 연번부터 당첨이 되고 나야 얘는 좀 그걸 할 수 있으니까요. 08번. 야, 이게 진짜 당첨 안 되네. 아, 얘가 곧잘 당첨이 됐는데. 0 두 개네요. 그렇지. 당첨 맞고요. 일단 당첨 맞고 앞에 거 두 개 날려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자, 1억까지 확인했네요. 제가 바로 확인합니다. 08번. 20억 가자. 나도. 자, 오늘의 첫 번째 최고액 왔어. 4,000원 당첨. 얘 한번 당첨 확인해 볼게요. 얘도 주의할 게 있긴 하거든요. 얘가 만약 1등 당첨되면은 주의할 게 있긴 있어요, 저한테. 자, 31번. 오, 뭐야. 일자 보인다. 잠시만요. 뭐 1억이거든요. 금액이. 일단 보여서 <laughs> 제가 끌어봤는데. 자, 오늘도 살발하게 한번 가봅시다. 31번. 이건 진짜 왔으면 이거는 진짜, 이건 대박이다, 아주. 자, 확인. 하필 이게 또 일단 딱 눈에 보인다. 와! 아니, 1 안 같아요, 이거. 아, 근데 이거 7이다, 7. 아, 지난주부터 왜 이래 자꾸 1억이 자꾸 눈에 밟히냐, 이렇게. 뭔가 되려고 하는 이 시나리오인가요? 31번. 아, 지난주부터 이 까지는 게 하필 또 그것도 1억만 이렇게 딱 까져버린다. 제가 잘 까다가 건드리면 그게 1억이에요. 희한하게. 왔네. <clears throat> 자, 31번 당첨은 됐는 거 맞고요. 두 번째 감 열어볼게요. 아, 1100만원. 이거 답 없네. 얘는 그러면 10억은 당첨돼야 되네. 자, 뭐가 되든 간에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건 아니다. 2,000원 왔어. 아직 1등은 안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1등 5억이고 1매 남았습니다. 2등 2천만원이고 3매 남았어요. 3등은 뭐 큰 의미 없어서 58회차도 구하기 힘든 마당이라서 56회차 얘는 진짜 구할 수가 없죠. 얘는 뭐 개인한테 사지 않으면 아마 제 생각에는 구하기가 어렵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특별하게 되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얘라고 뭐 2,000원 나오듯이 나오지. 그냥 끓는데 슥 끓는데. 자, 첫 번째 당첨. 일단 당첨 왔어. 얘는 당첨도 기분이 틀립니다. 또 그리고 1등 당첨되고 또 뭐 불행해지신 분들도 꽤나 있던데요. 그런 사연들도 좀 많이 있던데, 물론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미국 로또 같은 경우는 금액이 엄청 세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기침이 조금 있기 때문에 커피를 마셔가면서 함에도 요새 이제 좀 더 그렇네요. 아, 이제 만약에 내일이나 모레까지 그러면 이제 진짜 지지선언하고 병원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메뉴는 뭐였습니까? 자, 딸기. 아니면 진짜 기회가 너무 없어요. 지금 이게 번호를 보셔도 알겠지만 딱 중간쯤이거든요. 147번 중간쯤이기 때문에 얘 진짜 사고 쳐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이제는 진짜 나올 때 됐다. 이제는 분들하고 이런 있는 이 시간에 대박이 터져가지고 이 레전드가 한번 될 수 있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오, 네이크로바. 오케이. 자, 귀한 복권인 만큼 당첨도 좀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7 자두. 아, 마지막 당첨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자. 포도. 그렇지. 왔어. 보기도 귀한 회차 56회차 한 장 한 장씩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참가번호 1번 포도, 참가번호 2번 네이크로바, 참가번호 3번 역시 네이크로바, 참가번호 4번 종이죠. 끌고 갈까? 자신감 있게 끌을게요. 두 개씩 끌을게요. 그냥 자신감 있게 끌자. 어차피 5억 없으면 여기서 5억 나오면 나한테 5억이 없는 것이요. 자, 아, 손대면 5억이던데 그게 불안해. 아, 자, 1만원. 좋아. 잘 피했어. 두 번째 거 한 번 더 피하자. 아, 얘 원래 느낌 안 좋아. 아, 자, 갑시다. 또 봐. 야, 이거 5,000원 피해야 되는데. 자, 피하자. 그렇지. 자, 오늘 느낌 좋아요.
두 장 다 피했어, 일단. 자, 일단 2번 피했거든요. 자, 제 거 바로 확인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딱 집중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5자 나오면 이거 그냥 끝나는 거예요. 아, 야, 아니다. 네가 거기서 왜 나오니? 아, 얘구나. 자, 왔어. 1,000원. 자, 첫 번째 거 바로 확인하고 갑니다. 자, 5자 승부 한번 보자. 나와라, 5자. 나와라. 5,000원. 와, 여기서 5억이 나오는구나. 자, 그러면 2등 노려 들어가겠습니다. 네이크로바. 자, 얼마인지 봅시다. 확인합니다. 1,000원. 그죠? 아, 위에 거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얘 뭐냐? 5,000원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자, 피해갔죠? 자, 일단 둘 중에 하나는 5억이겠죠? 제 거거나 밑에 거거나 둘 중에 하나는 5억입니다. 확실하게. 자, 여기서 사고 한번 치자, 이제. 진짜 1등 그냥 나옵니다. 이게 뭐 다르게 끌고 막 다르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끌다가 나오면 5억이겠죠. 자, 여기서 5억 나오면 끝나요. 자, 제 거 확인합니다. 네이클로바 2개. 여기서 이제 나올 때 됐다. 진짜 이제. 니가 안 나오면 어디 나오니? 자, 5자 가자. 아, 1,000원 왔어. 나와라, 붙게 또. 그래. 5,000원. 그렇지. 한 장 피해가고. 자, 네 번째 거. 아니, 한 2등 금액 나와버려라. 그래, 일자. 요렇게. 자, 오늘 잘 피해가죠. 아, 근데 위에 게 살짝 보인다. 뭐 작아 보이는데. 와, 근데 얘 근데 진짜 1등 어디 갔지? 지금 위에 살짝 보이시죠? 자, 오늘 마지막 포도 한번 봅시다. 얼마나 비싼 게 들어있는지. 아, 또 일자다. 자, 1,000원 당첨. 지금 요렇게 남았어요. 아, 조금 죄송하지만 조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렇게 14장 남았네요. 얘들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수요일 7시 반이죠. 항상 제가 고정으로 하는 거 월요일, 수요일 저녁 7시 반에 요번 주에 이미 이제 56회차는 정확하게 다 마무리를 하는 걸로 제가 가지고 있는 전부거든요. 자, 56회차는 전부 정리를 하고요. 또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단 정규 방송에 인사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수고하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대박!